나는 나. 아기 공룡 대발이는 발이 엄청 커요. 그래서 다들 대발이라고 부르지요. 엄마도 대발아 하고 부르고 친구들도 대발아 하고 불러요. 대발이는 커다란 발이 싫었어요.
나도 다른 친구들처럼 발이 작고 귀여우면 좋겠어.
그러자 발이 점점 더 크게 느껴졌죠. 오늘따라 더 커 보이는 발 때문에 대발이는 속이 상했어요. 어떤 옷을 입어도 어떤 모자를 써도 발이 커서 이상해 보였어요. 대발이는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았지요. 오늘따라 키도 더 작아 보이고 이빨도 더 뾰족해 보였거든요.
힝.
그때였어요. 우리 대발이 뭐하니? 다정한 엄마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하지만 대발이는 기분이 나아지지 않았죠.
엄마, 나는 왜 발이 이렇게 크죠? 초록이처럼 발이 작으면 귀여울 텐데.
대발이의 말에 엄마는 빙그레 웃었어요. 엄마는 대발이 발이 커서 좋은걸? 발소리만 들어도 넌 줄 알 수 있거든.
그래요?
그럼.
나는 키가 왜 이렇게 작죠? 긴목이처럼 키가 크면 좋을 텐데.
엄마가 살그머니 웃었어요. 우리 대발이 키도 더 커질 거야. 하지만 지금도 충분히 멋진걸?
아, 정말요?
그럼 정말이다 마다.
으이, 하지만 내 이빨은 너무 뾰족해요. 보드리처럼 이빨이 예쁘면 좋을 텐데.
엄마가 가만히 웃었어요. <laughs> 뾰족한 이빨 덕분에 맛있는 것도 먹을 수 있지. 엄마는 뾰족한 이빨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 대발이는 엄마 말을 듣고 보니 거울 속 모습이 좀 달라 보였어요.
발도 멋져 보였고, 키도 더 커 보였고, 이빨도 근사해 보였거든요. 어때? 내가 봐도 근사하지?
<laughs> 네.
대발이는 발이 커도 키가 작아도 이빨이 뾰족해도 대발이야. 그렇지?
<laughs>
대발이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제는 발이 작고 키가 크고 이빨이 예쁜 친구들이 부럽지 않았어요. 대발이는 대발이니까요. 대발이는 작은 키를 쭉 펴고 뾰족한 이빨이 보이게 활짝 웃었어요. 그리고 큰 발로 성큼성큼 걸었지요.
엄마, 나가서 놀다 올게요.
그래, 재미있게 놀다 오렴.
네. <laughs>
우리 엄마. 대발이는 아침부터 엄마만 찾아요.
엄마, 엄마.
<laughs> 잘 잤니, 우리 대발이? 엄마는 졸린 눈을 비비는 대발이를 꼭 안아주었어요. 대발이는 밥 먹을 때도 엄마만 찾아요.
엄마, 엄마.
아휴, 천천히 먹으렴. 엄마는 케첩이 묻은 대발이의 입을 조심조심 닦아주었어요.
아유,
대발이는 오줌이 마려울 때도 엄마만 찾았어요.
엄마, 엄마.
그래, 엄마 여기 있으니 걱정 말고 오줌 넣어도 돼. <laughs> 엄마는 방긋방긋 웃어주었어요. 대발이는 졸릴 때도 엄마만 찾았어요.
엄마, 엄마.
잘 자렴, 우리 대발이. 좋은 꿈 꾸고. 엄마는 가만가만 자장가를 불러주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엄마가 많이 아팠어요. 엄마는 하루 종일 누워만 있었죠.
엄마, 엄마, 많이 아파요?
대발이는 아픈 엄마가 걱정되었어요.
엄마, 엄마.
대발이는 엄마가 아프지 않게 꼭 안아주었어요. 대발이는 아무것도 못 먹는 엄마가 걱정되었어요.
엄마, 자, 엄마.
대발이는 엄마 이마에 송글송글 맺힌 땀을 닦아주었어요. 대발이는 잠만 자는 엄마가 걱정되었어요.
엄마, 엄마.
대발이는 엄마 곁에서 조용히 놀다가 깜빡 잠이 들었어요. <laughs> 대발아, 이제 그만 일어나렴. 대발이는 엄마의 목소리에 번쩍 눈을 떴어요.
어? 엄마, 이제 안 아파요?
그럼 대발이 덕분에 다 나았지. 방글 웃는 엄마를 보니 대발이도 자꾸 웃음이 났어요.
<laughs> 엄마, 엄마. <laughs>
엄마는 대발이를 따뜻하게 안아주었어요. 대발이는 엄마가 너무너무 좋아요. 아빠랑 놀아요. 대발이는 아빠가 너무 좋아요. 아빠가 따뜻한 손으로 머리를 살살 쓰다듬으면 마음속까지 포근포근 따뜻해지지요. 대발이는 아빠가 너무 좋아요. 아빠가 힘센 팔로 꼭 안아주면 마음속까지 힘이 불끈불끈 나죠.
대발이는 아빠가 너무 좋아요. 아빠가 환한 미소로 활짝 웃어주면 마음속까지 반짝반짝 밝아지지요. 대발이는 아빠가 너무 좋아요. 아빠가 넓은 등에 영차 업어주면 세상에 무서울 것이 하나도 없죠.
<laughs>
대발이는 아빠가 너무 좋아요. 아빠가 까슬까슬 볼로 뺨을 부비면 웃음이 피식피식 새어나오지요. 대발이는 아빠처럼 되고 싶어요.
아빠, 나도 아빠처럼 힘이 세면 좋겠어요. 그래서 무거운 것도 척척 들고 싶어요. <laughs>
그래, 그래. 우리 대발이도 금방 힘이 세질 거야. 영차!
와! <laughs> 아빠, 나도 아빠처럼 키가 크면 좋겠어요. 그래서 멀리까지 다 보고 싶어요.
그럼, 그럼. 우리 대발이도 금방 키가 커질 거란다. 대발이는 아빠가 너무 좋아요. 아빠가 할 수 있다고 말하면 진짜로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이고.
<laughs> 괜찮아, 괜찮아. 대발이는 아빠가 너무 좋아요. 아빠가 괜찮다고 말하면 어떤 일이든 진짜로 괜찮을 것만 같거든요. 대발이는 아빠가 너무너무 좋아요. 아빠가 우리 아빠라서 너무너무 좋아요. 아빠가 우리 아빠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집에 가자.
가위바위보!
놀이터에서 만난 대발이, 보들이, 김모기는 술래잡기를 하기로 했어요. 가위바위보에서 진 대발이가 술래가 되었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찾는다! <laughs>
대발이는 미끄럼틀 밑에서 보들이를 찾았어요.
와! <laughs> 김모기는 어디 있지?
대발이는 나무 뒤에서 김모기를 찾았어요.
찾았다! <laughs>
그때였어요. 보들이야,
집에 가자.
보들이 언니가 보들이를 찾아왔어요. 보들이는 흙 묻은 손을 탁탁 털고는 언니 손을 잡고 갔어요.
자. <laughs>
김모가, 집에 가자. 형이 김모기를 찾아왔어요. 김모기는 기다란 목을 신나게 흔들며 형을 따라갔죠. 에? 우, 하, 헤헤헤. 놀이터에 대발이만 혼자 남았어요. 대발이는 또다시 술래가 된 기분이었죠. 외톨이가 된 것만 같았어요. 휘잉! 바람 소리가 무섭게 들렸어요. 좀 전까지 즐겁던 놀이터가 하나도 즐겁지 않았죠. 대발이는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그때였어요. 대발아, 집에 가자. 다정한 엄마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엄마가 대발이를 찾아온 거예요. <laughs>
어?
와! <laughs>
대발이는 흙 묻은 손을 탁탁 털고 목을 신나게 흔들며 벌떡 일어났어요. 대발이는 엄마 손을 꼭 잡았어요. 그러자 좀 전까지 외롭던 마음이 사르르 사라졌어요. 깜깜한 마음도 환해졌죠.
엄마, 내일도 데리러 올 거예요?
<laughs> 물론이지. 대발이는 보드리처럼 언니가 없어도 긴목이처럼 형이 없어도 하나도 외롭지 않았답니다. <laughs> 가자. <laughs>
와! <laughs>
내 동생이야. 할머니와 아빠는 아침부터 너무 바빠요. 맛있는 음식을 만들고 집 정리를 하느라 정신이 없어요. 아무도 대발이와 놀아주지 않아요.
대발아, 이 옷 아기 줘도 되지?
할머니가 작아진 대발이 옷을 들고 물어보셨어요.
힝, 내가 아끼던 옷인데.
대발이는 얼굴을 찡그렸어요. 하지만 아무도 알지 못했지요.
응? <laughs>
대발아, 이 장난감 아기 줘도 되지? 아빠가 대발이 아기 때 장난감을 들고 오셨어요.
힝, 그거 선물 받은 건데.
대발이가 입을 쭉 내밀었어요. 하지만 아무도 알지 못했지요. 자, <laughs> 띵동.
아이고, 왔나 보다. <laughs>
할머니가 서둘러 현관문을 열어주셨어요.
아유, 아유, 자.
<laughs> 아휴. 엄마가 웬 아기를 안고 현관문 앞에 서 있었어요. 대발이는 엄마가 너무 반가웠지만 왠지 이상했어요.
우리 엄마 같지 않아. 아이. 대발아, 내 동생이다. 인사하렴.
할머니가 대발이에게 말씀하셨어요. 대발이 마음도 모르고 말이에요.
아, <laughs> 어서.
대발이는 엄마가 안고 있는 아기에게 쭈뼛쭈뼛 다가갔어요. 아기 냄새가 났어요. 대발이는 그 냄새가 싫지 않았어요. 대발이는 엄마 품에 안겨있는 아기를 바라보았어요. 조그만 아기 얼굴이 보였어요. 대발이는 그 얼굴이 싫지 않았어요. 대발이는 가만가만 아기의 손을 잡아보았어요. 보들보들한 아기 손이 만져졌어요. 대발이는 그 느낌이 싫지 않았어요. <laughs> 대발아, 내 동생이야. 엄마가 웃으며 말했어요. 대발이는 그 말이 왠지 좋았어요. 대발이가 오빠가 되었어요.